이름이 좀 길죠? 작업 공정별 원가 계산이라고 하는데, 우리 개별 원가 계산 배웠죠? 개별 원가 계산의 다른 말이 작업별 원가 계산이에요. 그쵸? 종합 원가 계산의 다른 말이 공정별 원가 계산이라고. 자, 이걸 그래서 혼합 원가 계산이라고도 해요. 혼합 원가 계산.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제 구조를 설명해 드렸긴 했는데 이런 거죠. 이렇게 이제 과일을 분쇄하는 공정이 있다고 하면 사과를 분쇄하게 되면 사과 주스가 되고, 바나나를 분쇄하면 바나나 주스, 딸기를 분쇄하면 딸기 주스가 되는 거죠. 자, 모든 제조 원가는 직접 재료비가 있고요. 또 가공비가 존재하겠죠. 직접 재료비는 서로 다른 제품이기 때문에 추적을 해주면 되고, 가공비를 이제 쪼개줄 건데, 쪼갤 때 제품별로 투입되는 가공비가 좀 다르다면 배부 기준을 찾아야 되겠지만, 딱 봐도 뭐 고만고만하다 그러면 굳이 찾을 필요는 없는 거죠. 수량으로 하면 돼요. 수량으로. 만약에 하나하나 하나라고 하면 n분의 1로 하면 되죠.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일부 제품은 재공품으로 남을 수도 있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완성품 환산량으로 해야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작업 공정별 원가 계산, 혼합 원가 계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색다른 건 아니에요. 이미 우리 개별 원가 계산, 종합 원가 계산 배웠기 때문에 둘을 살짝 섞은 거라고. 그러면 문제에서 이 공정은 혼합 원가 계산입니다. 그런 문제 없어요. 없다고. 우리 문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야 돼.